네, 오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Hoti αὐτὸς ὁ Κύριος ἐν κελεύσματι ἐν φωνῇ ἀρχαγγέλου καὶ ἐν σαλπίγγει Θεοῦ καταπέσεται ἀπ᾽ οὐρανοῦ καὶ οἱ νεκροὶ ἐν Χριστῷ ἀναστήσονται πρῶτον. 자, 십오 절에서 연속 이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주님의 말로, 주님의 말로써 어, 말한다. 그래서 ὅτι 나왔고 ὅτι 또 나온 겁니다. 네, 말한다. That. 자, αὐτὸς ὁ Κύριος. 지금 그냥 인칭대명사 αὐτός죠, 여러분. 네, 근데 성격이 같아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거는 강의적 용법이에요. 강의, αὐτός의 강의적 용법. 그래서 명사 Κύριος의 남단수 전치사 ἐν κελεύσματι κελεύσμα, 그렇죠? κέλευσμα, κελεύσματος, κελεύσματι 이렇게 나가는 단어 같아요. κέλευσμα군요. 그래서 중성 단수 어, 역격 ουσίας ουσίας. 그래서 네, 자, ὁ Κύριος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강의적이니까 어, 바로 그 주님께서, 그렇죠? 바로 그 주님께서 어, κελεύσματι는 이제 명령 소리, 그러니까 명령 소리 속에서, 명령 소리 가운데, 그렇죠? 그다음에 콤마가 나왔어요. 콤마가 나왔고 ἐν φωνῇ, φωνή는 뭐 그냥 φωνή죠, 그렇죠? A인 거 봐서도 알 수 있지만 여성 단수 역격 해서 소리. 근데 누구의 소리냐? ἀρχαγγέλου. 자, 아이고 자리가 없네요.
아르캉겔로스죠? 그죠? 아르캉겔로스인가요? 아닌데, 아르칸겔로스 어떻겠다. 그죠? 아르칸겔로스. 음, 남성 우니까 단수 소유격 뭐예요? ἄγγελος가 천사고 아르크가 붙으면 뭐겠어요? 우리는 뭐 천사장이라고 해놨지만 뭐 천사장 괜찮고 대천사도 되고, 그죠? 몰라, 대천사 안 되나요? 근데 뭐 우리가 뭐 히에론 같은 경우에는 제사장, 아르키에론 같은 경우에는 대제사장이라고 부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그 마찬가지 원리로 하겠습니다, 일단. 그죠? 음, 그리고 and 전치사 in 어, 살핑기 명사 살핑 아 살픽스 살핑스 이름도 참 신기한데 살핑스. 네, 여성 단수 여격 살핑스 살핑고스 같아요. 그렇죠? 살핑스 살핑고스. 음, 나팔이죠. 그렇죠? 누구의? 하나님의. 자, 명사 θεός의 남단 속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그 명령 소리 속에서, 뭐 명령 소리와 함께, 명령 소리 가운데, 대천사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 가운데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콤마로 잘랐는데 여기서는 카이로 붙였어요. 네, 그 구문이 왜 이렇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καταβήσεται ἀπ' οὐρανοῦ. 자, καταβήσεται 동사 κατά 한 다음에 베타 있는 단어가 몇 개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바로 앞 처음에 나와가지고 καταβαίνω, 음, καταβαίνω의 그 그 막 ὠμαὶ ὠμαὶ ἔται잖아요, 여러분. 그쵸? 지금 시그마 들어갔고, 그쵸? 그래서 미래 어, 중간태, 어, 미래에서는 수, 수동태가 수동태랑 중간태랑 다르죠, 그쵸? 미래 중간태 직설법, 음, 뭡니까? ὠμαὶ ἔται 삼 인칭 단수. 그래서 강림하실 것이다. 어디로부터? From 전치사 우라누 명사 우라노스, 우라노스의 남단속, 그쵸? 하늘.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이다. 그리고 and οἱ νεκροὶ, 이거는 형용사의 독립적 용법이죠. νεκρός 골단 νεκρός 남복 주죠. 그래서 죽은 자들, 네, 어떤 죽은 자들? In, 그쵸? 그리스도 명령 고유명사죠. 그래서 크리스토스 음, 남단여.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어떻게 된다? ἀναστήσονται. 자, 뭐죠? ὠμαὶ ἔται 어, μεθασθήσονται죠. 에다가 시그마까지. 그쵸? 음, 이거 스트 보고 우리가 알 수 있죠? 에스티에이 보고 우리는 이미 어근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자주 나와서 이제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아니스 아니스테미. 음, 사전 찾아보시면 이제 미래 중간태. 그러니까 이게 미동사인데 미래로 가면은 오동사로 바뀌더라고요, 보니까. Middle indicate 음, 삼 인칭 복수 재귀대명사니까. 예. 근데 말이 되죠. 왜냐면 일어나는 행동은 자기 자신한테 돌아오니까 재기, 그, 아, 재귀가 아니라 믿, 믿을 가능하죠. 그쵸? πρώτον 여기선 명, 형용사 아니고 부사죠. 그래서 처음에, 먼저.
부사로 부사. 네, 그래서 뭐예요? 그러니까 하나 그 바로 주님께서 주님 그 자신이 아니 주님 자신이 주님 자신이 명령 소리, 대천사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 가운데 강림하실 때 하늘로부터 아니 가운데 강림하실 것이다. 그리고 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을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날 것이다. 앞서 앞에 그 십오 절에서 나왔던 우리가 앞서지 못한다 그 말을 지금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참 그쵸. 지금 οἱ νεκροὶ ἐν Χριστῷ ἀναστήσονται 이렇게 돼 있는데 이 ἐν Χριστῷ가 앞에 걸리냐 뒤에 걸리냐, 그쵸? 근데 일단 모든 역본들이, 모든은 모르겠지만 일단 대부분의 역본들이 다 νεκρος에 걸린다고 봐서 일단 저도 그 번역을 따랐습니다. 네, 사실은 뭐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날 것이다라는 해석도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근데 여기선 지금 위치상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 이렇게 하는 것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